국민의 국민주권정부가 출범함에 따라서 어, 헌법에 따라서 어, 헌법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실시하는 날입니다. 아, 지난 탄핵, 윤석열 내란 속의 탄핵 국면에서 헌법재판관의 임명과 관련해서 얼마나 많은 어, 국민들의 한숨과 한탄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오늘 어, 그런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헌법재판관에 대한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어, 잘 진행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내란 수괴를 배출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왜 이 자리에 출-, 참석하지 않습니까? 인사청문회 업무를 지금 직무를 유기하는 것입니까? 국민들이 이 자리를 모두 지켜보고 있습니다. 법사위원들은 지금 헌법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어, 에 참석해서 인사청문회에 제대로 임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것이 헌법상의, 법률상의 의무입니다. 그런데 오늘 법사위원들이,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이, 어, 자, 자당의 뭐 국회의원에 대한 수사와 관련해서 국회의장실을 항의 방문했다는 언론 보도를 봤습니다. 내란을 저지른 대통령을 배출한 정당입니다. 내란을 저지른 대통령도 수사받고 지금 구속되어 있는데 국민의힘 의원들은 뭐 특권 계급입니까? 수사를 받으면 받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수사를 하는 것과 헌법재판관 임명 후보자 인사청문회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국민의힘 의원들께 묻습니다. 내란의 밤 때 왜 계엄 해제하러 안, 안 들어왔습니까? 들어오고도 왜 해제 표결에 참석하지 않았습니까? 윤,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을 집행하는 그 과정에 관저에 왜 몰려가가지고 윤석열을 비호했습니까? 아직도 국민의힘 의원들은 내란을 옹호하고 윤 어게인 집회에 가가지고 참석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내란을 계속해서 옹호하실 건가요? 국민의힘 의원들은 지금, 법사위원들은 지금이라도 당장 법사위에 들어오셔서 인사청문회에 임해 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께서 빨리 이 청문회장에 들어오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잘하겠습니다. 위원장도 여당 측에 빨리 법사위원장 회로 참석해서 청문회에 참석해달라고 요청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방금 존경하는 박은정 의원님도 분명하게 지적하신 것처럼 지금 청문회에 왜 야당 의원들, 국민의힘 의원들이 안 들어왔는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 그동안에 저희가 논의했던 과정을 잠깐 국민 여러분들께서 아시기 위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회의는 이미 아, 청문회 개최를 열 시에 하기로 여야가 합의된 일정입니다. 그 합의된 일정을 지금 마음대로 참석하지 않고 있는 것이 국민의힘 태도다라는 걸 분명하게 지적드립니다. 한편 어, 지난 수요일 날 저희가 청문회를 했던 어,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청문 보고서 채택도 오늘 오전에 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지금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지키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 자기 당, 자당 국회의원이 압수수색당한 것, 거기에 대해서 항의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국민의 눈높이에서 보실 때에는 지금 국민의힘의 이런 행태들이 도저히 공당의 모습이라고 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안 그래도 내란 정당으로 정당 해산 얘기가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고 이 우리 법사위 회의장에서도 정당 해산 얘기가 공식적으로 등장하고 있는데 국민 눈높이에 보실 때에는 정당 해산 사유가 차곡차곡 늘어나는 것 아닐까라는 우려를 표할 수밖에 없습니다. 위원장님께서도 방금 잘 지적하신 것처럼 국민의힘에서 여야 합의를 지키기 위해서 오늘 일정에 대해서 다 합의를 했던 것인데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빨리 회의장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지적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